최근 봄방학을 없애고 일월에 졸업식을 하는 학교가 늘면서 이월 졸업 시즌이란 말도 옛말이 됐습니다. 진학을 앞둔 학생과 교사 모두 충분한 준비 시간을 갖추도록 하는, 갖도록 하자는 취지인데요. 현장의 반응도 좋습니다. 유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졸업생 이름이 한 명 한 명 불려지고 앞으로 나가 졸업장을 받습니다. 담임교사는 제자들의 중학교 진학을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꽃다발을 들고 졸업식을 찾은 가족들은 사진과 영상을 남기느라 분주합니다. 이 학교는 올해 처음으로 졸업식을 일월에 열었습니다. 수업 일수를 맞추기 위해 겨울방학은 이 주 정도 늦췄지만 이월 학사 일정은 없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준비된 기간이 많아지니까 더 나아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십이월 말 겨울방학을 했다가 이월 초 다시 일주일가량 개학을 하고 졸업식을 한 뒤 봄방학에 들어가는 학사 일정이 바뀌고 있습니다. 강원도 내 초중고등학교 육백십삼 곳 대부분이 일월 안에 졸업식을 마칠 예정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올해부터 교원 인사도 이월 일일자로 실시합니다. 학생과 교사 모두 새 학교와 새 학년을 준비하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이제 이동한 학교에서 교육과정을 함께 새로 만들고 안정적으로 삼월을 시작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일월 졸업이 대세로 자리 잡았지만 일각에선 빨라진 졸업 시즌으로 인해 상급 학교 입학 전까지 학생 관리의 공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MBC NEWS 유나은입니다.